밈코인은 카지노다. 일론 머스크가 또 한마디 던졌습니다. 그리고 2029년에 인간을 능가하는 인공지능이 등장할 거라고 예측했는데요. 도지코인, AGI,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라고 해서 일반 인공지능이죠. 완전히 인간을 능가하는 인공지능, 그리고 화성 탐사까지. 머스크가 조 로건과 나눈 3시간짜리 인터뷰 5분 만에 정리해볼까요? 일론 머스크는 밈코인은 카지노다 라고 해서 도지코인과 밈코인은 처음엔 농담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거대한 돈이 오가는 카지노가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큰 기대를 갖는 건 어리석다고 강조했는데요. 즉 밈코인으로 한 방을 노리는 건 카지노에서 잭팟을 꿈꾸는 것과 같다는 의미로 말을 했습니다. 머스크도 도지코인에 관심이 많았지만 애초에 농담 같은 코인이라는 걸 알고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도 왜 도지코인을 밀었을까요? 그냥 재미있어서 인터넷 문화에서 탄생한 밈이 현실 경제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하는 게 신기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밈코인의 가격 상승이 큰 바보 이론, Greater Fool Theory, 큰 바보 이론에 의존한다고 했는데요. 이 이론은 나보다 더 큰 바보가 이걸 더 비싼 값에 사줄 거라는 믿음으로 투자가 이루어진다는 건데 대표적인 예가 폰지 사기죠. 돈을 버는 구조 자체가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의미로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는데요. 특히 펌프 앤 덤프에 대해 강하게 비판을 했어요. 이게 아직도 합법이라는 게 놀랍다면서 말이죠. 시장 조작이 너무나 쉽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이제 AI 이야기로 넘어가 보면은 AGI가 2029년에 등장할 것이라고 예측을 했는데요. 인공지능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인간을 완전히 뛰어넘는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일반 인공지능이 2029년에서 2030년쯤 등장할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AI는 인간보다 훨씬 똑똑해질 것이다. 그리고 그날이 머지않았다라고 하면서 말이죠. AI가 열 차폐 기술, 소재 과학 같은 복잡한 문제도 해결할 거라고 전망을 했고요. 하지만 문제는 AI가 너무 강력해지면서 인간이 통제할 수 없는 디스토피아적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점을 강조했고요. AI가 정부나 사회 시스템을 장악하게 되면 전체주의적인 위험이 커질 수 있다고도 경고를 했습니다.
AI 관련해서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오픈 AI와의 분쟁도 언급을 했어요. 본인이 만들고 있는 그록 AI는 정치적 편향 없이 진실을 추구하는 AI라고 주장을 했고요. 현재 AI 모델들이 특정 사회적 규범을 강제할 경우 역사 왜곡이나 사회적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는 우려를 표했죠. 쉽게 말하면 AI가 특정한 정치적 입장을 가질 경우 사람들을 조종하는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의미죠. 마지막으로 빠질 수 없는 주제, 일론 머스크 하면 빠질 수 없는 주제가 바로 화성 탐사죠. 먼저 무인 탐사선을 보내고 이후에 유인 탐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최종 목표는 인류가 다행성 종족이 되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에 따르면 말이죠. 하지만 화성을 지구처럼 만드는 데는 엄청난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보았는데요. 초기에는 돔형 환경이나 지하 거주지에서 생활해야 한다고 설명을 했죠. 결론, 이번 인터뷰를 요약하면은 일론 머스크의 입장에 따르면 밈코인은 카지노니 큰 기대는 금물, AI는 2029년에 인간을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다. AI의 정치적 편향을 경계하며 인간의 주도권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처럼 화성은 머스크의 최종 꿈이라는 거죠. 이번 인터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 영상을 하나도 빠짐없이 받아보고 싶으시면은 텔레그램 채널 크립토뉴스 코리아 오피셜과 텔레그램 소통방 크립토뉴스 코리아 오피셜 챗에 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크립토뉴스 코리아의 줄리안이었습니다.